옴브레 여왕, 컬러의 달인, 마인드 교육, 공차사랑.
안녕하세요. 살롱오디너리 원장 미나쌤입니다. 유일무이한 직업인 것 같아요. 너무 매력있고 너무 미용 자체가 멋있어요. 그래서 스타일이 너무 이쁘잖아요. 옴브레라는 게 그냥 제가 그 이 컬러에 꽂힌 거예요. 이게 너무 예쁜데 왜 사람들 모르지? 왜 안 하지? 이런 생각으로 어, 포스팅을 하기 시작하다가 사람들이 점점 이제 찾아준 거예요. 그리고 미용인들은 어, 공유한다라는 걸 되게 꺼려해요. 나만의 기술, 나만 알래, 막 이런 것들 많잖아요. 옛날에는 어깨너머로 배운다고 잘 알려주지도 않았고, 이거를 안 하다 보면은 그냥 그 자리에 멈춰 있어요. 전 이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어, 저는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거든요. 원장님 왜? 그래서 어, 저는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거든요. 원장님 왜 이렇게 다 공유해요? 왜 다 알려줘요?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요. 이걸로 인해서 누군가가 발전을 하고 또 새로운 기술이 생기고 미용의 가치가 또 높아지면 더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고, 그럼 금액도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렇죠.
<laughs>
예전보다는 지금 되게 많이 올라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너무 좋아요, 저도.
그리고 점점 점점 더 많이 올라갔으면 하는 저도 바람이 있고요.
네, 네.
나중에는 이제 유럽처럼 저희한테 예약하려면 이제 두 달 기다려야 됩니다. 뭐 <laughs> 이런, 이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고, 전에 또 인터뷰했던 분 중에는 이제 서울대 미용학과가 인-, 생기는 그날까지 저희가 이제 열심히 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하셨던 멘트가 되게 기억에 남습니다.
<laughs> 아, 두 달? 아, 두 달까지 힘들 수도 네. 아, 네. 어, 대박입니다. 네.
그 원장님에게 미용의 진정성이랑
진정성이란 미용에 대한 어, 내 태도, 그리고 내 열정, 어, 그리고 내 생각, 그리고 고객님에 대한 어, 내 마음과 진심. 이게 진정성이라고 생각해요.
네, 지금 말씀하실 때도 그게 느껴져요. 미용을 엄청 사랑하신다라는 게 되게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미용 꿈나무들에게 어떤 샵을 가라고 추천해 드리고 싶은지.
음, 음. 어, 이건 옛날부터 얘기를 해주고 싶었는데, 어, 내가 유명해질 거야 라는 것보다 진짜 이 사람을 진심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 아니면 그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가라고 하고 싶어요. 그 제가 아까 사람이 중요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어, 내 인생이 걸린 문제니까 저는 어, 미용을 하면서 어떤 직업이든 마찬가지겠지만 누굴 만나고 그리고 어떤 사람과 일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쵸.
그래서
월요일날 스텝 안 필요하세요?
<laughs> 아, 자꾸, 아니, 자꾸.
<laughs> 진짜 그런 거를 좀 빨리 깨달았으면 좋겠는데, 제가 그 미용하면서 많은 분들을 뵀지만 되게 나중에 한 원장이 돼서 느끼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그러니까 그냥 쉽게 말하면 한 서른다섯 이전의 디자이너 분들이나 미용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잘 못 느끼시는 것 같고, 그 정도 돼야지만 조금 느끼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걸 깨달은 계기가 있으셨나요, 미나 원장님?
어, 계기가요. 제가 한 삼, 삼 년 전이네요. 그러니까 저도 서른 살이 넘어서 알게 된 거긴 한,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균 연령이 그 정도 돼야지 된다는 게.
난, 예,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하고 해왔던 것들이, 아, 그러니까 부정은 아니지만, 엉터리도 아니지만, 아, 조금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일을 했구나, 해왔구나라는 거를 그때 알게 됐는데, 어느 날 제가 제 이제 제자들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막 울었어요. 펑펑.
왜요? 왜 미안해서 그랬어요?
그, 그걸 알게 돼서. 그걸 알게 돼서 울었는데, 내가 너무 살아남는 서바이벌 생존 미용만 알려준 것 같은 거예요. 내 옆에서 정액권 하는 방법이라던가 매출하는 방법이라던가 사진, 영상 찍는 이런 방법만 알려준 것 같아서 애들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막 울었어요. 혼자 잘 울거든요. 그때 하필 제가 이제 이 신혼여행 루트 짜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화장실 갔다가 나오더니 어, 왜 그러냐고, 자기가 다 짜겠다고 울지 말라고 <laughs> 네, 이랬던, 네, 이랬던 기억이 나요.
본인이 잘못한 줄 알고.
근데 사실은 그때 그 당시에 제가 그 마음이 너무 미안해서, 아, 이거를 애초에 알았더라면 고객한테의 그 진심된 마음이라던가 미용에 대한 내, 어, 열정과 이 그런 실력 같은 거가 기반이 돼서 이 베이스가 돼서 미용을 하면 아, 얼마나 행복할까, 슬럼프가 없이. 근데 왜 나는 이런 걸 알려주지 않고 막 정액권하는 방법, 매출하는 방법만 알려줬을까 이러면서 눈물이 났어요.
지금 또 울컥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갑자기 제가 울컥해가지고 어, 제가 좀 찡해하고 콧, 콧물 좀 닦아야 될까요?
네, 약간 그래요. 어, 약간 그래요.
<laughs> 콧물 만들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 야, 약간 그래요.
<laughs> 평소에 직원들을 대상으로 마인드 교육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교육인가요?
네. 네. 어, 사실은 제가 지금은 하고 있지 않고요. 어, 대표님이 음. 해주시죠. 대표님이 해주시는데 어떻게 보면 정신교육이기도 하고, 저는 마인드 교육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어, 내가 왜 살롱 오디너리여야 하는지, 아니면 내가 왜 미용을 해야 하는지, 어, 그리고 미용을 하면서 나는 어떻게 미용을 해야 하는지, 이런 정체성을 찾는, 어, 점검 시간 같아요. 그래서 마음을 다잡는 시간인데, 내가 그거를 알고 미용을 하는 것과 알지 않고 미용을 하는 거는 미용을 할 때 방향성이 달라진다고 봐요. 그걸 이제 나중에 깨닫게 되기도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 진정성을 알게 되는 그러니까 미리 알려주는 거죠. 근데 물론 그때는 잘 모르겠지만 아, 그냥 얘기하나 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시간이 지나도 왜 미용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면은 대답을 잘 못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한 번쯤은 그런 거를 미리 좀 생각을 하는 교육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저도, 예.
네. 그렇죠. 나는 누구인가, 나의 가치는 뭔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을 해서 면접 시간에 미용인을 만날 때 많은 시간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미용인으로서 덕담 한마디, 미용인들에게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덕담 한마디. 우리가 미용을 하면서 계획을 세우잖아요. 저는 계획을 세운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되게 즉흥적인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자유로운 영혼. <laughs> 계획을 세워서 제가 어, 디자이너가 되고, 계획을 세워서 원장이 되고, 계획을 세워서 오너가 되지 않았어요. 저는. 저 같은 성향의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굳이 계획을 세워서 뭘 하려고 하기보다 그냥 그때그때 최선을 다하면, 그리고 그때그때 재미있게 살면 되지 않을까.
미용인으로서 이루고 싶은 일이나 꿈이 있으신가요?
꿈이라기보다 아, 제가 조금 슬펐던 게 뭐냐면, 미용을 하면서 되게 보통 오너들이나 대표들이 디자이너를 상업적인 수단으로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런 거를 경험도 해봤고, 그래서 어, 그게 좀 슬프긴 한데 지금의 대표님이랑 본부장님을 만나서 어, 진짜 사람 대 사람으로서의 함께하는 미용이 얼마나 행복한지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도 어, 이걸 배웠기 때문에, 알게 됐기 때문에 디자이너들이 스스로의 가치를 만들고 그 가치를 전달할 수 있도록 상업적인 수단이 아니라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뭐 진심으로.
박수!
<laughs>
저희가 인터뷰 끝나면 늘 맛집 추천을 받는데 원장님의 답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공차. 공차 맞죠?
공차 사랑, 나라 사랑.
<laughs> 어떻게 하다 공차를 이렇게 좋아하게 되셨나요?
네. 아, 공차 차릴까도 생각했어요. 너무 좋아해서. <laughs> 아니, 공차를 제가 어, 지금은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진 않는데 옛날에는 진짜 밥 먹는 시간도 없이 바쁘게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밥 대신 공차를 먹는 버릇이 있었어가지고 그때 먹던 버릇이 맛있으니까 계속 먹게 되는 거예요. 안 바빠도 먹고 바빠도 먹고 그냥 하루에 한 잔씩 자꾸. 그래서
진짜로 여기서 살롱 오디너리에서 시그니처 컬러를 원장님께 다 받고 예쁘게 머리 한 다음에 가볼 만한 맛집 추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여기 위에 홍곱창 하나 있고요. 그리고 쌍대포 있어요. 이십사 시간 하는 곳인데 지금은 아홉 시에 문 닫겠죠?
그쵸?
네.
이십사 시간 못하죠 요즘엔.
네. 이십사 시간에서 맨날 우리 늦게 끝나잖아요, 미용은.
음,
그래서 맨날 밥 먹으러 갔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맛있어요. 고깃집이에요.
주 메뉴가 어떤 곡인가요?
그 뭐 너더리라는 고기인데 한 번도 먹 <laughs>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어요.
너도. <laughs> 아, 진짜요?
네, 왜냐면 아니요, 고기를 먹어요.
식사만 하고.
하, 항정살을 좋아해서 항정살을 먹어요. 근데 거기에 주 메뉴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빨리 끝나요.
어, 일 끝나고 가시면 이미 다
없어져요. 가면. 네, 없어요. 그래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하, 마, 마, 근데 항, 항정살 맛집.
먹어본 적이 없는 맛집. 아, 항정살 맛집.
<laughs> 항정살 맛집.
다음번에 반차 내고 한번.
네, 아, 근데 꼭 먹어보고 싶긴 해요. 얼마나 맛있으면 빨리 끝날까.
그럼 휴문날 한번 모일까요? 저희 휴문날 한번 모여갖고 한 두 시부터 이 코로나가 많이 진정이 되면 내년에 좋은 상황이 오면 한번 꼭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따봉. 네. 네. 초대해 주세요, 원장님.
네.
친해졌죠, 이제?
네.
<laughs> 저를 안 봐요. <laughs>
원장님은 앞으로 쭉 보고 싶다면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아!
<laughs>
인스타, 유튜브, 그 다음에 살롱 오디너리. <laughs> 이렇게요.
그리고 월요일날 오시면 저도 볼 수 있습니다. 스텝 필요하실 것 같으니까.
<laughs> 같이 일하고 있을게요.
<laughs>
<laughs>
제가 제일 어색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 아,
마무리, 마무리. 구독, 좋아요.
아, 제가 끌고 갈게요.
<laughs> 지금까지 쌀롱토크 미용인 엠씨 디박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알람, 알람.
아,
아, 지금까지 쌀롱토크 미용인 엠씨 디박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람 많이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합니다. 요즘에 많이 하던데요.
사랑합니다. 뿅뿅.